대구 두류역 이편한세상에 왔거든요. 입주민분과 함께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대구에서 부동산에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을 위한 그 톡방을 운영하고 있다면서요. 그럼 여기 뭐 대구 완전 전문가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전문가는 아니고 부동산을 좀 좋아하는 <laughs> 네, 네, 덕후.
예. 아, 덕후. 두류 네거리에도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던데 오늘 입주하는 이편한 세상뿐만 아니라 두류네거리 개발되는 그 서대구 지역의 분위기나 현황들도 좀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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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굉장히 지금 제가 압박을 주고 있죠.
<laughs> 네.
<laughs> 브리핑 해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브리핑을 잘 부탁드리면서 여기 커피 선물 하나 드릴게요.
아, 예.
네, 이거 잘 알고 계시죠?
<laughs> 네.
우리 블루샥 커피 부산에서 온 브랜드입니다.
네.
캡슐 커피니까요.
네. 네.
집에 가셔갖고 디카페인을 포함한 세 가지 맛이 있으니까 한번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바로 커뮤니티 센터가 나오네요.
네.
너무 멋있게 돼 있다 근데.
네.
예, 이 친수시설 진짜 멋있네요.
네. 저희 수경시설이 한 6가지 정도 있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각 동별로 몇 개씩 있고, 그리고 요런 데는 요 앞에 보시면은 그 헬스장이랑, 그래서 헬스 하시면서 요 물을 볼 수 있고, 입구 여기 맘스테이션이랑 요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함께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예. 그러네요. 커뮤니티 센터에 뭐 있는지 다 적혀 있네요.
네.
피트니스 GX 가족 운동실이 뭐예요?
가족 운동실이 탁구장.
아, 탁구장. 이름 잘 지었다. <laughs> 그리고 실내 놀이터 어린이 도서관.
<laughs> 네.
이거는 키즈 카페 같은 건가 봐요.
네네.
이야, 예.
저기에 독서실 이제 책이 한 1,000권 정도 기증된다고 그러고, 아파트 이제 세대 사람들한테도 또 기증받고 뭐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는 전타석 이제 GDR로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요런 나무들이 제주도에서 가져온 팽나무라고 합니다.
네. 네. 제주도 팽나무.
네.
아, 제주도 느낌 나네요. 요거 화산 폭발할 것 같은 뭐 이런 돌하고 정문 문주를 들어와서 이렇게 차가 쫙 들어가지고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그런 경로로 되어 있네요.
<laughs> 그쵸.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이제 관리사무소하고 이렇게 데크형으로 해가지고 안쪽은 이제 주차장인가 봐요.
네네, 맞습니다.
아, 이 지하 주차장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이게 안 내려가고.
네, 맞습니다.
주차 대수는 몇 대 나와요?
주차 대수가 한 1.3에서 1.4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 1.4 괜찮네요.
네, 그 1300세대 정도, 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900세대니까.
아, 그래서 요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이쪽으로 또 내려갈 수도 있고 지하 2층으로.
네, 네, 맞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하 2층으로 해가지고 택배 차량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지하에서 이제 택배를 나를 수 있도록.
예. 여기 보니까 제한 높이 2.7m 택배 차량 탑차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네, 네네, 네네,
아, 그래서 택배 차량은 지하 2층으로만 가도록 되어 있네요.
네네, 맞습니다.
와, 이건 뭔가요? 옷을 울창하네요 여기.
<laughs> 네, 여기 저희가 좀 조경을 좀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네, 아, 진짜 울창하게 해놨습니다. 이게 완전 그 숲처럼 해놨네.
네,
뭐 티하우스하고 뭐 이런 것도 다 있습니다. 이건 이제 놀이터네요.
네, 놀이터입니다.
놀이터 되게 이쁘게 잘 돼 있네.
네, 예, 요거 스윙그네라고 하는데 요쪽이랑 저쪽 편에 이렇게 여러 대 있는데 여기서 맥주 한잔 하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있네요. 흔들의자인가요? 예. 아, 예. 어린이 놀이터에서 맥주 먹어도 됩니까?
<laughs> 여기 아마 좀 어른들의 놀이터가 될 것 같다고.
예. 이야, 또 술 먹을 생각부터 하시네 또.
네. <laughs>
<laughs> 이건 뭔가요?
뭐 여기 아 소리 지르면 이쪽에서 이게 돌리고 그런 건가요?
<laughs> 네, 그런 거 같아요.
<laughs> 네, 아무튼 뭐가 많습니다.
네.
여기 이런 것도 있고 어드벤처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네요.
네.
흔들의자 이것도 다 있네요.
네. 그래서 애들 좀 뛰어놀고 어른들은 여기서 쉬면서 그냥 쳐다보고 있는 그런.
예, 예. 그렇구나. 자, 그리고 여기 앞에는 또 취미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이건 뭐예요?
아, 여기가 원래 피트 공간이라고 해가지고 좀 비어있는 공간이었는데, 그런데 대림에서 약간 좀 요런 숨어있는 공간을 활용하자 해가지고 회의실이랑 뭐 나머지 공간 하나랑 그리고 독서실, 예, 요렇게 해놨거든요.
예. 독서실. 오. 독서실이 기존에는 없었는데 새로 생긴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업그레이드네, 그거는.
아, 맞습니다.
예.
저 빈 공간은 나중에 뭐 임대도 또 된다고 그래가지고 블루샥 커피 <laughs>
예. <laughs> 본인이 하나 차리시려고요. <laughs> 예.
싸게 주신다고요? <laughs>
이거는, 야, 멋있네.
네, 이거는 약간 조형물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약간 좀 유럽풍의 이런 느낌이라고 해가지고 뭐 기능은 저쪽 위에 보시면은 불이 들어오는 건데요.
예. 체스인가요? 예. 아, 조명이 나오나 봐요.
네네.
이쪽이 이제 남쪽이거든요. 그래서 요 앞에 두류초등학교 바로 있는 점이 보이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나중에 아이들이 가면 여기 문 개방되면 이쪽으로 이제 등하교를 하겠네요.
등교. 아, 예. 두류역 이편한 세상이 들어오면서 이제 증설도 하고, 그리고 좀 차후에 한 25년 후에 앞에 두류자이 그리고 두류서희스타힐스 뭐 이런 게 입주하면서 요 세대를 더 늘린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 반을 <laughs> 네, 반을 증축한다고 합니다.
아, 세대가 아니고 바늘. <laughs> 증축한단 말이죠. <laughs> 지금 아파트에 완전 미치셨네요.
<laughs>
<laughs> 등하굣길에 이런 학생들을 위한 쉼터라고 해야 될까요?
네.
저 앞에 북카페도 있고 나름 그 테마별로 해서 또 이렇게 조성해 놓은 모습도 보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죠?
이게 이렇게 봤을 때는 뭔지 모르잖아요.
예.
요 위에서 보면은 이게 알 수 있는데, 요게 계란 프라이팬입니다.
이 뭔데요? 아, 맞아.
<laughs> 프라이팬 모양이고, 저거는 뒤집개.
이 후라이팬 모양으로 돼 있어요? 예. 아, 맞네.
<laughs> 네, 여기 노란자.
아, 이거 보이네. 예.
<laughs> 네, 저기 대구의 현대백화점 가면은 가끔씩 이런 거 해놓거든요.
아, 노란자도 있고. 네.
그 대프리카 하면서.
아, 그거를 형상한 거네요?
<laughs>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면.
아, 그러니까 동대구역 앞에 가도 항상 뭐 닭이 이렇게 맥주 마시는 모습도 있고 이렇게 재밌는 그거를 많이 하네요, 대구에서는.
네. 아, 맞습니다. 네. 치킨 하니까 생각나는데, 요 두류공원 여기 근처에 있거든요.
예. 예, 예.
그 한 여름에 제일 더울 때 이제 거기서 치킨 페스티벌을 하거든요.
아, 그게 그거 아닙니까?
<laughs> 네.
코아 광장인 광코인가 그거 아니에요?
광장코아.
아, 광장코아.
네, <laughs> 네네, 광코라고 하는데, 거기가 젊은이들의 약간 좀, 네, 성지죠.
광코라 그러죠, 대구 사람들. 그래, 네. 예. 성지죠. 부산으로 치면 민락 수변공원처럼 그런 거죠.
아, <laughs> 밀락수영공원은 약간 좀 헌팅의 장소 아닌가요?
<laughs> 맞죠?
<laughs> 광코 좀 지나서 야당이라고 있거든요.
광코도 헌팅의 장소 아닌가요? 예.
야외 음악당.
야당. 예.
예, 거기 돗자리 펴놓고 요즘, 예, 네, 젊은 사람들의.
거기가 이제 헌팅의 장소인가요? 아, 제가 좀 잘 몰라요. 헌팅 안 해봐서.
<laughs> 저도 듣기만 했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오늘 혹시 와이프분은 같이 오지 않으셨어요? 아, 그래서 여기 계란 노란자하고 이렇게 또 예쁘게 형상하는 굉장히 아기자기하다.
네. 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네.
저쪽에 북카페 있고요.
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도시락 같은 거 싸와서 여기서 이제 사람들끼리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네, 그런 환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요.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이 의자는 왜 이렇게 등을 지고 보도록 해놨나요?
이게 원래라면 여기 테이블로 놓고 앞으로 보도록 돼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다 등을 보도록 해놨네요.
아, 그냥 지금은 아직 사용 안 한다고 일단 돌려놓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잠깐.
아, 그런가요?
네.
아, 땅이 아직 안 박았네.
네.
아, 맞네요. 아, 전 또 특별한 뭐 의미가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 또 바로 옆에는 이제 기부 체납한 어린이 공원이 있고요.
네, 맞습니다.
메인 놀이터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제일 크네요, 여기는.
네.
무슨 골도 있네요.
<laughs> 아, 여기서 흙장난하고 뭐 그런 거.
<laughs> 예, 아, 예,
이쪽에 도습지라고 해가지고 약간 좀 저희는 그 물놀이 놀이터는 딱히 없는데 요렇게 중간중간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요런 시설로 해놨습니다.
예. 예. 아, 우와, 물이 흐르네요. 발 담글 수 있는 정도.
네네.
첨벙첨벙하고.
네네.
좋네요. 예, 옆에서 이렇게 발 담그고 이런 건 어른들도 좋겠네요.
네. 네. <laughs> 네, 오렌지 카페는 여기 애들 여기 쉬는 노는 동안 그 어른들이 가서 쉴 수 있고, 그리고 좀 이런 카페 같은 거 해서.
맞지요? 오렌지 카페 이건 뭔가요? 아, 티 하우스네요.
네네, 맞습니다.
아, 우와, 티 하우스가 되게 진짜 집처럼 되어 있네요. 여기가 이제 석가산이고 연못이고 메인 조경 같거든요.
네. 네.
아, 근데 티 하우스가 이야, 무슨 테라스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네, 맞습니다.
아, 여기 딱 나와가지고 여기 유리 난간으로 되어 있으니까 앞에서 나중에 이 테이블도 놓겠다.
<laughs> 네. 네네. 네네. 석가산 위에 이렇게 떠 있는 이런 느낌을 준다고 광고를 많이 했습니다.
물에 떠 있는 듯한 느낌.
네.
예, 물이 전체적으로 다 옆에까지 이쪽으로 해서 다 흐르고요.
네.
여긴 다리입니다.
네. 네.
예, 두류네거리 주변으로 개발이 많이 되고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거기서 첫 번째 입주하는 곳인가요?
네, 첫 번째 입주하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두류네거리 위주로 지금 <laughs> 안녕.
예. 아, 저기 친구들. <laughs> 아, 안녕. <laughs>
<laughs> 4명인데 필로티 딱이네요.
그러네요. 아, 완전 시선 강탈돼갖고 설명을 잠깐 멈췄습니다.
<laughs> 네. 두류네거리가 어떻게 보면 옛날에는 서구여가지고 좀 안 좋다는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오고 그리고 상업시설도 잘 돼 있고, 근데 단점은 새 아파트랑 뭐 이런 아파트 단지가 없다, 이런 게 단점인데, 지금 이편한 세상으로 시작해서 이제 두류 자이, 서희 스타일즈, 그리고 그 앞에 또 빌리브도 있고, 뒤쪽으로 지금 이제 대림에서 민간 임대주택 포함한 그 2800세대를 또 한다고 합니다.
네. 예. 서대구지구.
네, 서대구지구 요렇게 해가지고 2800세대를 한다고 하는데, 네, 공공임대인데 원주민들이랑 그걸 빼고 한 1800세대 정도 임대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거는 이제 공공임대죠.
네.
아, 분양이 있네요.
네네.
그 어쨌든 낙후된 주거지가 전부 다 신축 아파트로 탈바꿈 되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요 옆에 바로 옆에 또 내당 시영도 재건축이 있죠.
아, 맞습니다. 네, 그것도 푸르지오로 지금 확정돼 가지고 이제 조만간 할 예정입니다.
네. 바로 옆에 내당 시영도 푸르지오로 탈바꿈되고 전체적으로 완전 그냥 싸그리 다 바뀌고 있다고 보면 되는 건데, 거기서 이편한 세상이 이제 첫 입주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지역에서 어쨌든 대장이라고 할 만한 거는 그 자이가 되겠네요.
아, 그쵸.
완전 초역세권이니까요.
<laughs> 네, 초역세권이고 아무래도 그 사거리 바로 메인에 있고, 그리고 view도 잘 나올 거고, 거기다 자이, 그리고 주상복합이고.
그죠. 예. 그거는 주상복합인가요?
네, 주상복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이름이 세븐스퀘어 이러면서 하거든요.
아, 예.
세븐스퀘어가 뭐냐면 7호 광장.
예.
7호 광장이 어른들은 두류네거리 보고 7호 광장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옛날 명칭인가요?
네, 옛날 명칭인데,
그 83타워를 옛날 사람들이 우방타워로 부르듯이.
네, 1965년에 그 도시계획을 하면서 그 대구의 뭐 영호광장부터 쭉 지었대요.
예. 네.
그래가지고 1호 광장은 저 반월당 네거리, 그리고 유명한 게 7호 광장 해가지고 두류네거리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7호 광장이니까 그 영어로 해서 세븐스퀘어.
<laughs> 잘 지었네요.
<laughs>
두류역 자이가 P가 막 1000 뭐 이런 거예요.
예.
뭐고 이랬더만 오피스텔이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오피스텔만 일단 먼저 분양했고, 일반 분양은 아마 아직 조금 있다가 후분양으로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주상복합 아파트는 아직 분양을 안 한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아, 후분양을 하는가 봐요, 그러면.
네네.
오, 되게 멋있다. 이거 뭐예요?
네, 여기가 공공보행 통로인데 요거를 막을 수가 없으니까 좀 더 이쁘게 꾸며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수변 시설이랑 그 요쪽에 보면은 요거는 왕벚꽃나무 해가지고 벚꽃나무 이제.
예. 요 앞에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왕벚꽃나무란 말씀이시잖아요.
네네네.
그럼 여기 나중에 내년 봄 되면 벚꽃이 이렇게 몽글몽글 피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길도 넓고, 그리고 양옆으로 이렇게 분수가, 이게 바로 분수 굵잖아요.
네. 네.
굵잖아 이거.
<laughs> 네.
야, 전체적으로 제가 딱 보니까 부산에 이편한세상 금정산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봤습니다. 네, 네.
만도 그거 보셨죠? 또 이편한세상 본인 거라고 또 유심히 봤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맞습니다.
거기랑 되게 비슷해요.
아, 네.
이런 그 분수하고, 그 다음에 거기도요 벽천 이렇게 나오도록 해놨거든요.
네네.
그런 거 같은 회사니까 맞죠? 되게 본인들이 쓰는 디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되게 비슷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이런 거 디테일 한번 보세요.
그, 네. <laughs> 네.
감성을 되게 잘 자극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도 이런 거 곳곳에, 아까 체스 이거 곳곳에 있네요.
네, <laughs> 체스.
<laughs> 야간에 또 불을 밝혀주니까 예쁘겠어요.
네.
이런 연못 조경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네.
보니까. 위안놀이터 여기 또 좋은 거 있네요. 이거는 이렇게 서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이거는 뭐죠? 이거는 그냥, 아, 여기 밑에 그냥 나비 그림자 놀이 하는 거네.
아, 그림자 놀이, 예. 네네.
아, 이런 것도 있네. 야, 새로운 시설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laughs> 지금은 설치 안 돼 있는데 약간 미스트 뿌리는 거, 그것도 설치해 준다고 합니다.
예. 아, 그거 벽에 미스트 나오는 거.
예, 예, 대구는 더우니까.
예.
<laughs> 네.
그럼 대구에서요, 두류네거리가 사람들 인식에 뭐 어떤 곳으로 인식돼 있어요?
네.
뭐 직장이 많다거나 아니면 뭐 상업이 잘 발달돼 있다거나 뭐 그런 거 어떤 포지션으로 되어 있어요?
어, 상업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일단 광장코아 아까 얘기했듯이 광장코아에서 젊은이들이 진짜 붉은 물 맨날 항상 즐기고 <laughs> 오늘 토요일입니다.
예. 오늘 무슨 요일입니까? 토요일 한번 갈까요, 오늘?
<laughs> 그리고 <laughs> 한잔 하시죠.
<laughs> 광고콜. 아, 와이프 집에 보내놓고 콜. <laughs> 네.
<laughs> 그리고 그 뒤에 야외음악당 있고 민락공원 같은 거기에 쭉 치킨 이제 먹고, 그리고 그 건너편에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이월드가 있고.
네. 아, 이월드는 가지 맙시다.
<laughs> 네.
<laughs> 강코보다 야당으로 오늘 갑시다.
<laughs>
<laughs> 공동 출입구가 멋있게 되어 있네. 유리 프레임으로 해가지고.
네, 맞습니다. 이게 오렌지 로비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단차 없이 바로 유모차를 끌고 들어갈 수 있고.
네. 아, 원래 보통 공동 출입구가 옆에 이제 그 유모차나 아니면 그 장애인 휠체어를 위해서 이렇게 가는 길이 있고, 여기는 계단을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아, 그런 점이 있네요.
네네. 네네.
말 안 해줬으면 몰랐어요.
<laughs> 그쵸.
<laughs> 예.
이게 약간 디테일의 차이라고.
그러네.
네.
알게 모르게 디테일이다, 그죠?
네.
들어오니까 엘리베이터도 돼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오렌지 로비가 이쪽 1층 세대를 좀 따로 분류해 놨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1층 세대가 따로 있어가지고.
네. 1층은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결국,
그래가지고 엘리베이터에 대한 소음이나 이런 뭐 개인 프라이버시를 좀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아, 그죠. 1층 세대주 분들은 이제 엘리베이터 홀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그게 좀 상당히 약점으로 작용하는데 여기는 그거를 보완했네요.
네. 네. 네.
자, 여기 무슨 타입인가요?
여기는 84 타입입니다.
특화 내용이 맞나요?
<laughs> 아, 이게 C2 하우스라고 해가지고 대림에서 그 지방에서는 저희 아파트가 최초로 적용된 구조이고요.
C2 하우스.
네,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와, 이건 뭔가요? 감성을 건드리네요, 진짜.
네.
장난 아니네. 엘리베이터 호출.
네.
딸깍?
외출.
우와. 아니, 저는 사실 제가 좀 오버하는 걸 수도 있는데 아파트를 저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솔직히 비슷비슷하거든요.
<laughs> 네. 네. 그쵸.
근데 이런 작은 차이가 저한테는 엄청 큰 차이로 다가옵니다.
아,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요거 C2 하우스의 특징. 이 대형 팬트리가 있습니다.
와, 미쳤네. 이야, 이 현관 팬트리.
네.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C2 하우스란 말씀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진짜 바닥 난방만 되면 자도 되겠네요.
바닥 난방도 됩니다.
됩니까?
네. <laughs> 그래가지고 어떤 세대는 그 아이가 셋인 세대는 그 요거를 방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대박이다. 네. 네. 걷어내고.
네. 그리고 이쪽에 가벽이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다 문도 하나 낼 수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저희 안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게 한다?
<laughs> 네네. 그래가지고 방을 4개로 만들어서.
아, 침실은 좀 그렇고 그냥 놀이방 같은 그런 개념으로.
네네네.
아, 그 가벽을 말씀하셨는데 그럼 여기 전부 다 가벽으로 돼 있는 건가요?
네. 아, 이것도 C2 하우스의 특징인데 가벽으로 돼 있는데 내력벽 몇 군데 빼고는 다 가벽으로 돼 있습니다.
네. 아, 아주 필수적인 내력벽 빼고는.
네네. 그래가지고 요 방 같은 경우에 다 틀 수 있고.
아, 예, 이런 벽 전부 다 틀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뭐 단독 세대나 뭐 딩크족 요런 분들은 요런 거를 없애가지고 거실을 좀 더 넓게 쓴다든지 뭐 그런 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네요. 야, 이건 뭐 극단적인 예지만 뭐 다 터버리면요 <laughs> 그냥 뭐 원룸처럼 이래갖고 스튜디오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는 거네요.
네. <laughs> 네. 네, 홍보 자료 보면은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스튜디오처럼 진짜로.
네네.
예, 그럼 뭐 그래 하는 사람은 없겠지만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리고 여기도 욕실인데요.
네.
욕실에 들어가기 전에 저는 또 보였던 게 이거 스위치. 딸깍? 딸깍?
아, 딸깍딸깍.
예, 딸깍거리는 거 하고 일반적으로 욕조가 들어간 욕실이고요.
네.
여기는 이거 돌리는 건가 봐요 또.
네.
아, 이게, 아, 이거 언박싱이 아직 안 됐네.
<laughs> 한번 뜯어.
오! 죄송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아, 이 집주인이 언박싱 해야 되는데 제가 언박싱 해버렸습니다.
<laughs> 네. 요거 온도를 높이고 하는 그런 다이얼 같습니다.
온도 조절 이렇게 돌리는 거네요.
네네.
이것도 딱 돌리는데 뭐라 해야 될까요? 이 딱 걸리는 부분이 딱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아날로그 감성. <laughs> 네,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아, 여기 이렇게 벽으로 돼 있는데 이게 전부 나중에 터가지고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네. 네. 네. 한 요 정도까지는 그 내력벽으로 돼 있고, 한 요 마지막 칸 정도는 가벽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문을 열고 딱 들어가서 할 수 있게도 되어 있다.
네. 한번 물어보니까 한 200 정도 뭐 든다고 합니다.
200, 뭐 필요한 분들은 200 충분히 쓸 수 있는 부분이네요.
네. 네네.
네, 여기도 자녀방이고요. 그리고 궁금한 거실을 한번 볼게요. 여기가 거실인데요. 아, view가 괜찮네요.
네, view가 그래도 좀 여기 아직은 서희랑 자이랑 아직 안 들어와가지고 그런데 <laughs> 네.
네. 서희랑 자이 들어오게 돼 있구나. 아, 예.
요 보시면은 지금 공사 현장입니다.
네네. 아, 맞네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여기가 메인동인 게 요 앞에 보면은 오렌지 카페, 요 석가산이랑 이렇게 바로 보이고, 네.
네. 아, 우리 아까 봤던 것 여기 하고 여기.
네. 저 기부채납공원도 약간 좀 오렌지색으로 돼가지고 약간 아파트랑 좀 조화가 되는 느낌입니다.
아, 맞네요. 아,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여기가 서희스타힐스고요.
네. 네네.
그리고 그 앞쪽이 이제 자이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까 내당 시영인데 여기가 나중에 푸르지오가 될 거고요.
네. 네, 맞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여기 초등학교 보이고, 그래서 지금은 아주 이쪽으로 트인 view를 보여주고 있는데 나중에는 어차피 그 두류역 인근에서 함께 가야 될 동반자이지 않습니까?
네. 네. <laughs> 네.
운명 공동체.
네. 뭐 조망은 없어지지만 그래도 그런 커뮤니티 시설들이 많이 들어오니까는.
여기 그쵸. 신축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니까 그런 부분을 또 생각해야 됐고, 여기는 이제 주방 쪽으로 바라봤는데요.
네. 네.
한번 가볼까요?
네.
바닥은 조금 어두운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예,
네. 요것도 시트하우스의 특징이라고 그러는데, 요 아트 월을 여기 주방까지, 예, 연장을 해가지고 약간 좀 통일성을 주는.
연장했네요. 네, 그렇네. 여기 아트월하고 똑같습니다.
네. 네.
똑같은 걸로 했고요. 아랜드 식탁, 냉장고 자리.
그리고 세탁실이 약간 좀 뭐 이런 구조인 것들은 맞는데, 이것도 시트하우스의 특징이라고 하는데, 여기다가 그 직렬로 설치 안 하고 이렇게 병렬로 설치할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곳까지 그래가지고 세탁에 대해서 약간 좀 편리하게, 그러니까 이거를 한 이유는, 저희 안방을 보면은 나중에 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걸 한 이유가 안방에서 나오나요?
네, 안방에서 나옵니다.
어떻게 되는 거지? 잘 상상이 안 됩니다.
<laughs>
아무튼 세탁실도 조금 특화해서 넓게 해놓은 게 또 C2 하우스의 특징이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도 오, 이런 디테일들, 콘센트가 또 위쪽에 이렇게 돼 있고, 디테일들이 상당히 돋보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여기에 와이드하네요.
와이드 창으로. 네.
네, 와이드.
요것도 시트하우스의 특징이랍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이야, 그리고 이것도 되게 얇다.
아.
좀 슬림하네요. 요새 또 슬림한 게 대세거든요.
네.
이런 부분도 있고, 여기에 뭐 밥솥 공간, 이거 뺄 수 있는 거 서랍형으로.
네네.
이거 없는 부분도 상당히 많거든요.
아, 그래요?
없는 집도 많아요. 이거 없으면 되게 불편한데, 네, 또 이렇게 돼 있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요 장도 요렇게 저희 와이프가 이거 옵션 꼭 하자고 그래가지고.
네. 어? 아, 이거 옵션이에요?
<laughs> 네, 옵션인데, 네, 요렇게 뭐 자재 같은 거, 식자재 같은 거 정리해놓고 식량 창고가 나중에 되는 거죠.
우와, 이거 뭐예요? 예. 우와. 예. 이야, 장난 아니네요. 이거 툴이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세상에 없던 이런 옵션이네.
예, 그리고 여기 뭐고 경첩 같은 것도 블롬으로 해가지고 여기 딱 보이잖아요.
아,
브랜드 딱 보이잖아요. 예, 오스트리아 명품.
네.
예, 이런 것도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도 이 찬장이 있네요. 여기에도 이게 콘센트가 이런 식으로 딱 돼 있고요.
네, 여기다가 이제 뭐 커피 이런 거 놔두면은 네.
깔끔합니다. 네. 소형 가전들. 자, 커피 이야기가 나서 말인데 살짝 세팅을 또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네.
여기 이렇게 그 캡슐 커피 머신 딱 놔두고 캡슐 커피 딱 해갖고 맞죠.
네. 네. 아.
예, 이런 자리입니다. 그죠?
네.
소형 토스트기나 아니면 캡슐 커피 머신이나 홈바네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위쪽으로도. 그리고 여기 앞쪽으로는 터닝 도어가 있는데요.
네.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니까 여기는 하얀식 대피로하고 그 다음에 실외기실하고 여기 전열 교환기하고 같이 있는 그런 곳이네요.
실외기. 네. 요거는 네.
그 다음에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에 들어가면요.
네.
헉! 오, 와, 이게 뭐가 왜 이렇지 하고 딱 봤더니 그게 없네요.
안방이 좀 넓습니다. 네.
발코니가 없네요.
네, 발코니가 없습니다.
아, 완전 그냥 확장형이네요.
그래, 네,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는데 시투하우스의 약간 좀 특징이라고 한 게 네, 맞습니다.
아, 이것도 C2하우스 특징이에요?
요 발코니를 없애고 그래가지고 저 아까 세탁실에 얘기했던 게 그 건조기를 무조건 넣으라는 거거든요.
아, 예.
그 발코니가 아무데도 없으니까는 건조기 위주로 생활을 하라.
아,
네, 그래가지고 저희 조합원들 같은 경우에는 다 세탁기랑 건조기랑 다 무상으로 줬다고 합니다.
아, 네. 그 안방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이거였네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장롱 같은 경우에는 15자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 네.
그래가지고 보통 한 40평, 50평 정도 들어가는 장롱 크기라고 합니다.
야, 확장해 보니까 안방 진짜 넓네.
네,
이것도 이제 그거죠. 그러니까 이편한세상 여기 대기업이니까 대기업 분들이 일을 허투루 하지 않습니다.
네, 네,
얼마나 많은 수요 조사와 트렌드 조사를 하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거를 반영해서 이렇게 뭐 호불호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이 건조기를 많이 쓰는 이런 쪽으로 변화하고 있고, 그 다음 안방의 크기를 중시하는 그런 쪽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걸 캐치해서 이게 반영한 거죠.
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시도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 시도가 참 좋은 시도로 좋은 평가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한 것 같아요.
네, 저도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예.
저는 침대가 엄청 크거든요.
예.
2K 사이즈여가지고 2m, 2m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안방이 좀 컸으면 좋은데, 네.
그러게요. 이쪽으로는, 아, 이것도 C2네 보니까.
네, 맞습니다.
맞지요? 이것도 또 C2죠?
<laughs> 네, 여기 약간 호텔 느낌 나도록 요거 건식 세면대.
예.
네.
그리고 여기 욕실하고 드레스룸 같은데요. 이 건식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하겠어요.
네, 맞습니다.
화장 고칠 수도 있고, 그리고 부부가 또 나중에 저녁에 씻을 때 이제 욕실에 굳이 안 들어가고 슬리퍼 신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굳이 안 하고 여기에서 그냥 간단하게 양치질 할 수 있고, 있으면 상당히 좋은 부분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욕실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욕실은 이렇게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가 드레스룸인데요. 한번 볼게요. 드레스룸이 이렇게 나옵니다. 드레스룸도 크네요.
네, 드레스룸도 이렇게 크고 창문도 있어가지고 환기도 잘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이편한세상 두류역 한번 같이 와서 살펴봤는데요. 야, 역시 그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뭐 빠삭하네요.
<laughs> 아닙니다.
두류역 완전 빠꿈이네요. 제가 너무 편했습니다.
<laughs> 네.
물어보는 족족 다 나오니까.
이 두류역 이편한 세상을 과거에 피 주고 사셨나요?
네. 아니요, 저는 예비로 당첨됐습니다.
아, 그럼 청약을 해서 당첨된 거네요?
네, 청약을 해가지고 그때 한 4개 단지가 같이 했거든요.
어디 어디였어요?
황금 힐스테이트랑 전의 빌리브랑 그리고 또 월성 삼정 이렇게 4개 같이 했었는데, 네네.
아, 다들 쟁쟁한 곳이었네. 예.
그래가지고 뭐 예비 좀 끝까지 좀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서 뽑았는데 저층이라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 아쉬워했거든요.
아.
근데 도면 다시 보고 하니까는 요 메인 조경이 집 앞에 딱 나올 것 같아가지고, 네, 네네.
이쪽을 쳐다볼 수 있는. 예.
그래가지고 좀 기대를 했는데 실제로 와보니까는 진짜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오늘 보신 결과로는 완전 만족하시는 건가요?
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때 예비로 뽑았을 때, 그때는 불인이었나요?
네.
아니면 부동산 좀 아는 고수였나요?
<laughs> 지금도 불인인데 <laughs> 그때는 더 불인이었죠.
<laughs> 아, 그때 당시에 그럼 기분이 어땠어요?
<laughs> 아, 그때 좀 좋았죠. 어떻게 보면은 아파트 분양으로는 첫 당첨이니까는 그래서 막 진짜 좋았는데,
새 아파트는 이제 첫 취득이었는 건데.
그쵸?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기분 되게 좋았네요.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입주를 하시는 건가요?
네, 입주를 합니다.
이사 오게 되는 거네요.
네네.
그러면 현재 대구 부동산의 분위기가 조금 안 좋잖아요.
네.
공급이 많아가지고.
네. 네, 맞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구가 지금 좀 안 좋은 건 맞는데, 근데 광역시별로 봤을 때 좀 다른 타지에 비해서 좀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규제만 어느 정도만 좀 해소가 된다면 투자자 유입이나 아니면 실거주자가 살 수 있는 환경이 돼가지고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이제 실거주 측면에서 여기 들어와서 살면 되니까 전세를 안 맞춰도 되니까 그 점은 좀 한시름 덜어놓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실제로 새 아파트 공급도 많고 그 다음에 기축 아파트도 전세가 나오고 이러니까 전세가 굉장히 물량이 많은 편이죠.
네, 맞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대출이 가장 문제인 것 같거든요.
네.
대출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은 그 대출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아파트를 취득한다 그러면 뭐 처분서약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구매를 약간 좀 꺼리게 되고, 뭐 아예 부동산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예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는 규제가 어떤 게 있는지조차도 모르시니까는 이제 구매를 약간 좀 망설이는 상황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신축 아파트에 입주하게 되는 경우, 그러니까 이사를 오게 되는 경우에 제일 어려움을 느끼는 게 이제 내 집을 팔고 아니면 뭐 이렇게 조치를 하고 와야 되는데 그 앞단부터가 안 되니까 이사 자체를 오는 거를 되게 힘들어하는 분도 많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도 아파트 단톡방에 보면은 지금 기존 집이 안 팔린다, 그리고 기존 집을 구경조차도 안 온다.
네. 그러니까 그건 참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그거 때문에 입주를 해야 되는지 전세를 놔야 되는지 지금 그거를 망설이시더라고요.
그쵸. 내 집으로 이사를 오고 새 집으로 이사를 오고 싶은데 기존 집이 안 팔려서 막히는 부분, 그건 참 상당히 문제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편한세상 두류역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신축 아파트들이 우후죽순 올라오게 되고 거대한 주거타운을 이루게 될 텐데요.
네.
그 첫 입주자로서 마지막 한마디를 좀 해주신다면.
두류역 일대에 지금 이제 많은 재개발들이 있고 그 발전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은 약간 좀 다소 불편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좀 요 시내이고 그리고 메인 달구벌대로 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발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2호선 그리고 달구벌 대로를 끼고 있는 거는 일단 평타는 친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대구에서 그렇게 인식되고 있죠. 예. 아, 그리고 맞다. 한 가지 빼먹었는데 서대구역이 또 개통했잖아요.
네. 아, 맞습니다.
서대구역에 대한 그건 어때요?
아, 서대구역이 지금 KTX랑 SRT 이제 쓴다고 하는데 여기서 가면은 차로 한 10분 이내에 갈 수 있고, 서대구역이 이제 앞으로는 계획이 그 저쪽 달빛철도 그리고 대구 공항 이전하는 거 군위로 하는 공항철도 그리고 부지로 가는 산업철도 이런 것들의 직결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좀 발전 가능성이 있는 서대구역이 있습니다.
그러게요. 저는 서대구역 개통한 줄 몰라갖고 <laughs> 그런 줄 알았으면 오늘 서대구역으로 올 걸 그랬어요. 그래, 오면서 알았거든요.
네, 네.
아, 개통했구나 해가지고 했는데 서대구역 개통, 그리고 두류네거리도 이제 나중에 트램도 지나가고 하면은 더 또 발전하는 그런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맞습니다.
예, 부산 사람으로서 동서의 균형 발전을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대구 역시. 네, 오늘 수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안녕.
그럼 안녕.